이천십팔 년 소니에서 제작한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는 기존 스파이더맨과 평행우주의 또 다른 스파이더맨 마일즈를 주인공으로 이야기를 펼쳐나갑니다. 스파이더맨 영화 중 최고라는 팬들의 찬사를 받으며 이천이십삼 년 현재 로튼토마토에서 구십칠 퍼센트의 평점을 받은 이 영화는 픽사의 인크레더블과 함께 역대 최고의 평가를 받은 슈퍼히어로 영화이며 디즈니 픽사가 아닌 아카데미 최우수 장편 애니메이션을 수상했으며 마블 코믹스를 기반으로 한 아카데미 최우수 장편 애니메이션상을 받은 두 번째 영화였습니다. 오늘은 이 영화의 깨알같은 디테일들을 한번 살펴봅니다.
Like, what's up, danger?
영화의 애니메이션을 완성하려면 최대 백팔십 명의 애니메이터가 필요했는데 이는 소니 픽처스 애니메이션이 영화를 위해 사용한 팀 중 가장 큰 규모였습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에서 작화 라인은 기존 픽사의 쓰리디 애니메이션과 큰 차이점을 만들어냈습니다. 최신 컴퓨터 애니메이션 기술과 손으로 그린 작화의 느낌을 결합했습니다. 영상을 컴퓨터로 렌더링 후 영화의 모든 프레임을 아티스트의 손으로 리터칭했다고 합니다. 팬들은 언제든지 영화의 한 장면을 멈추면 손으로 그린 터치와 그림이 있는 일러스트레이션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 손에서 나오게 되는 자연스러움은 굳이 말로 설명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스파이더맨에서는 새로 개발한 기술로 터치 하나하나를 생성해내는 기술이 쓰여졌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애니메이션은 항상 시간이 많이 걸리는 예술이었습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 애니메이터가 영화의 사 초를 만드는데 보통 일주일이 걸렸다고 합니다. 복잡하고 정교한 프로세스를 거치는 경우 심지어 사 초를 제작하는데 한 달의 시간이 걸린 작업도 있었다고 하죠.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독특한 애니메이션 스타일은 보는 사람들이 마치 만화책 속에 있는 느낌을 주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시도들은 기존 애니메이션 영화들과 차별화를 이뤄냈습니다. 말풍선을 사용하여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캐릭터의 감정을 정말 효율적으로 전달할 수 있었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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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is, this, it's not, it's not possible.
이런 것들은 기존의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를 생각하면 상황을 표현하거나 캐릭터의 연기를 통해 전달하거나 하는 기존의 연출 방식과는 확연히 쉽고 간결하게 전달할 수 있었죠. 그리고 코믹 북 프레임도 스피디한 연출에 한몫했습니다. 영화에서는 몽타주로 상황을 전달하는데 코믹 북 프레임 창들을 화면에 나열하면서 이처럼 간략하고 다양한 정보의 전달이 정말 쉬워졌죠. 영화는 평행우주의 다양한 스파이더맨들이 등장하며 이야기를 진행하는데요. 지구 일육일공이 주인공 마일스와 피터 파커의 지구이고 지구 육일육은 피터 비, 지구 구공이일사가 스파이더맨 느와르, 지구 일사오일이는 페니 파커, 지구 팔삼일일은 피터 포커, 지구 육오는 그웬의 지구입니다.
이번 영화에선 지난 스파이더맨의 다양한 라이브 액션을 각색한 장면들을 시각적으로 재현한 것들을 볼 수 있는데요. 이천이 년작 샘스파 일 편의 키스씬, 이천사 년작 샘스파 이 편의 기차 정지씬, 그리고 이천십칠 년 홈커밍에서 두 동강난 페리를 힘겹게 잡고 있는 이 장면, 샘스파 삼 편의 이 난잡한 춤 역시 그대로 등장하죠. 마일즈의 우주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와 비슷하면서 사소하게 다른 부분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엔와이피디 대신 피디엔와이로, 코카콜라를 코카소다로, 페덱스는 네덱스로, 구글은 옛 구글의 초창기 이름인 백러브로, 농구선수 스테판 커리는 골프선수로 활동하고 있고 코미콘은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Save it for Comic-Con.
What's Comic-Con?
새벽의 황당한 저주 이후 사이먼 페그가 장난으로 쓴 황혼에서 쇼는 제작되지 않았지만 마일즈의 우주에선 제작되어 크게 성공한 것처럼 보이죠. 그리고 스파이더맨의 상징적인 키스씬은 엠제이가 거꾸로, 피터 파커가 서있는 자세로 키스를 하고 있습니다.
B. Parker.
피터 비 파커가 있는 곳에선 정확히 코카콜라가 있고 거꾸로 키스는 영화에서 봤던 것처럼 그대로인 것을 보면 피터 비 파커가 사는 곳은 우리가 사는 곳과 같은 우주인 것처럼 보입니다. 피터 비와 엠제이가 이혼하는 대체 우주는 샘스파의 잠재적인 네 번째 속편에 폐기된 각본에서 아이디어를 가져왔습니다. 네 번째 영화의 초기 초안에선 피터와 엠제이가 결혼할 예정이었지만 피터가 바람을 피웠기 때문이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샘 레이미는 피터가 너무 멍청하다고 생각했고 소니 역시 캐릭터를 호감있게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각본은 폐기되었습니다. 영화에서 둘이 이혼하게 된 이유는 피터가 아이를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하죠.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그리고 스파이더맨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 대사는 영화를 위해 따로 녹음한 것이 아니라 샘스파 삼 부작 이천이 년작 스파이더맨 일 편의 이 대사를 그대로 가져온 것이라고 합니다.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Doctor Olivia Octavius.
닥터 옥타비우스의 사무실엔 팔각형의 책상, 조명기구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동문 출입장치, 데스크탑 케이스, 그녀의 안경 역시 팔각형입니다. 심지어 얼굴마저도 팔각형이죠.
닥쳐 이 병신 새끼야.
닥터 옥타비우스의 촉수는 스파이더맨 이 편에서처럼 전통적인 기계 방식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문어의 모습을 많이 참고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방사능 거미가 마일즈를 물기 전에 스프레이통 위를 기어다니며 각각의 통 색깔에 맞게 색을 바꿉니다. 이것은 나중에 마일즈에게 전해진 위장 능력입니다. 사실 마일즈는 보이지 않는다기보다는 자신의 배경과 섞이기 위해 색을 바꿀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일즈의 신발끈은 스파이더맨으로서의 책임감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초반에 마일즈는 신발끈을 풀지 않은 것은 자신의 선택이었다고 말합니다.
Hey, your shoe's untied.
Yeah? Yeah, I'm aware. It's a choice.
그리고 마일즈가 첫 도약을 시도할 때 이 신발끈에 걸려 삑사리가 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영화의 후반부 스파이더맨으로 각성한 후에 마일즈는 신발끈을 꽉 묶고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마일즈가 발전기를 끄면 과거 소니에서 제작했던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에 이 기계가 빨려 들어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일즈는 알키맥스에서 탈출하는 동안 실험복을 입은 그웬과 마주칩니다. 마일즈는 그녀를 알아보지 못했지만 나중에 거미줄로 과학자 몇몇을 나가 떨어뜨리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피터가 아니라 그웬의 행동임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Hey, how'd you know about this place?
Did an engineering job down here.
마일즈의 삼촌이 이쪽 현장에서 일했다는 것은 불과 몇 터널 앞에 피스크사의 슈퍼 충돌기 프로젝트에 참여했음을 암시합니다. 이들이 진입하는 곳은 알키맥스의 소유임을 알 수 있습니다.
Hey, fellas.
스파이더맨 누아르의 목소리 연기는 니콜라스 케이지였습니다. 케이지는 이 영화가 오래된 영화를 좋아하는 어른들과 그 영화에 대해 더 알고 싶어하는 어린이 모두에게 흥미를 끌 것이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Wherever I go, the wind follows. And the wind, it smells like rain.
프라울러의 시그니처 등장음은 코끼리의 울음소리를 합성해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프라울러의 능력에는 수트의 힘과 속도는 물론 무에타이 전투도 포함됩니다. 그리고 마일즈의 삼촌은 무에타이에 심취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는 아주 멀리 점프할 수 있도록 공기압 부츠를 신습니다.
Oh, great, it's Liv.
이 대사를 통해 닥터 옥타비우스와 메이 숙모는 과거 알고 지낸 사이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일즈가 그웬을 구해주는 장면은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이 편 속 그웬을 구해주는 장면에 대한 오마주입니다. 마일즈와 그웬은 영화가 끝날 때 커플이 될 계획이었지만 작가들이 속편을 위해 로맨스 subplot을 저장하면서 다시 친구가 되도록 설정했습니다.
Friends?
Friends.
이 영화는 제작을 마무리하는 동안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 사망한 스파이더맨 공동 창작가 스티브 딧코를 기리기 위해 헌정되었습니다. 마일즈의 핸드폰 주소록에 그의 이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스탠 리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사망했기 때문에 이 영화는 두 제작자 모두에게 헌정되었습니다. 스탠 리 역시 영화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충돌기 빔 안에 있는 스파이더맨의 얼굴에는 마일즈의 우주로 건너오는 모든 대체 우주 스파이더맨의 모습이 매우 빠르게 번쩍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뉴 유니버스의 비하인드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스파이더맨은 빠른 컷 진행과 십이 프레임의 자극적인 영상들로 이루어져 쏟아지는 엄청난 정보들에 힘겨워 처음엔 영화를 따라가느라 바빴었는데요. 다시 보면서 정말 쏟아지는 다양한 디테일들과 앞뒤 맥락까지 정말 탄탄하게 구성된 작품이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정말 보면 볼수록 스파이더맨 덕후들을 위한 헌정 영화가 아닌지 생각해봤습니다. 지난 유월 개봉한 후속편 어크로스 더 유니버스, 그리고 내년 개봉할 후속작이 정말 기다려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무료로 채널에 후원이 가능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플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